내일 일을 모르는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하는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를 때가 있습니다. 짙은 안개 속에서 운전을 하는 것처럼 앞이 보이지 않고 방향을 잡지 못하기 때문에 불안하고 두렵고 답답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요셉은 12형제 중에 아버지의 사랑을 가장 많이 받고 자랐습니다. 그런데 형제들이 질투하고 미워해서 어느 날 갑자기 애굽의 종으로 팔아넘겼고 종으로 살다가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도 갇혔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험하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형통하게 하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결국에는 애굽의 총리가 되어 수많은 사람들을 살리게 되었습니다. 정말 억울하고 원망스럽고 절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요셉은 항상 하나님을 가까이 했습니다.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유혹하고 협박했지만 창세기 39장 9절로 10절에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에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요셉이 하나님을 가까이 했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은 늘 하나님을 의식하고 살기 때문에 죄의 유혹을 물리치고 악한 것을 멀리하게 됩니다. 시편 16편 7절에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라고 했고 11절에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기 때문에 힘들고 어려운 것 같지만 생명의 길을 갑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과 즐거움이 있습니다.